닌자고 지난 이야기.
아무리 해도 쟨 자기 힘을 조절 못해요.
고삐를 잡아! 빨리 잡으라고!
너무 자만하지 마라, 닌자들. 나는 계속해서 방법을 찾을 거야. 제17화 닌자고 레이싱. 집중해. 너의 어깨에 우리 닌자고의 운명이 달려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는 먼저 우리를 견뎌내야 한다. 집중.
아, 사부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사부님, 로이드 내라고요.
로이드가 성공하려면 우린 서로를 믿어야 한다.
아니, 이거 뭐야?
잠깐, 잠깐! 아저씨! 내일 오기로 해놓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내일이었나요? 확인 좀 할게요. <laughs> 맞네요. 죄송해라. 정말 미안해요. 내일 아침에 다시 오죠.
저기 아저씨, 무슨 일 있어요?
아, 실은 내가 월세를 좀 밀렸어. 그런데 이 건물 주인인 다나곰 건축회사에서 이 근처를 싹 밀고 최신식 골프장을 짓는데 말도 안 되지? 만약 내일까지 1,500만 원을 안 내면 이 도장도 다 밀어버릴 거래.
말도 안 돼! 본부도 없는데 도장까지 없어지면 어떡해요?
내 트로피. 내 가짜 트로피.
잠깐만. 다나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은데?
곰 이름 아닐까?
잠깐! 가마돈이네!
그래? <laughs> 니들은 정말 천재다.
그럼 또 우리 아빠 짓이야, 형?
도장이 없어지면 로이드 훈련은요?
사부님, 그 주전자 팔면 얼마나 받을까요?
1,500원 정도? 너무 걱정 말게. 방법이 있을 거야.
방금 1,500만 원이 필요하댔나요?
왜? 로또에라도 당첨됐어?
아니, 대신 좋은 정보를 얻어왔어.
좋은 정보라고?
닌자고 레이싱이라는 시합이 있는데 우승하면 상금이 1,500만 원이래. 대회는 내일 열리고.
잠깐, 잠깐, 귀여운 아가씨. 좋은 정보 줘서 고마운데 그 경주는 무지 위험해. 자동차 시합인데 잘 나가는 선수들도 다 탈락하지.
하지만 울트라소닉 전차를 업그레이드 했잖아. 그럼 승산이 있지 않을까?
난 내 드래곤을 타고 나갈게. 나도 연습이 필요하니까.
그럼 됐다. 우리 모두 닌자고 레이싱에 출전하는 거야. 이 도장을 위해서.
<laughs>
아저씨, 이제 그만 우세요.
알았어. 근데 너무 <laughs> 감동적이라.
환영합니다. 이곳은 제14회 닌자고 레이싱이 열리는 현장입니다. 이 경주의 목적은 단 하나죠. 어떻게든 결승선에 먼저 도착하기.
그런데 금년엔 어떤 선수들이 나오죠? 우체부도 있고 작년과 비슷하군요.
조심해, 꼬맹아! 긴장했니, 로이드? 괜찮아?
긴장? <laughs> 형이나 긴장하지 마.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어제 저녁에 내가 손본 건데 달리다가 문제가 생기면 저 레버를 당겨. 그러면
뭐?
차가 움직이다가 갑자기 붕 뜨면서.
자, 여러분, 경주가 시작됩니다. 모두 집중해주세요. 오늘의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그런데 그런 경우 빼곤 절대 만지면 안 돼. 당겨서도 안 되고.
무척 기대가 됩니다.
알아들었지? 난 간다. 화이팅!
뭐야? 잠깐! 야! 네 말 하나도 못 들었어!
뭐야, 아빠잖아. 아빠 안녕!
아허, 안 돼.
제이! 제이! 호! 여보, 제이가 우릴 봤어요.
알아요. 근데 창피하니까 그만 좀 해요.
아, 뭐야, 이 레이싱 경주 동네 운동회였냐?
아, 잠시만요. 해골 군단이 갑자기 나타났는데요. 아, 이거 반칙 아닙니까? 반칙이라고요? 하, 이 경주에서 반칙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오직 결승선을 통과 못하는 것뿐입니다. 자, 그럼 코스를 보실까요? 선수들이 처음으로 통과할 곳은 닌자고 시티의 거리. 도심을 지나면 모래가 널려있는 땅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고비가 될 지그재그 직진 코스, 왕창 사고나 계곡. 한 번 실수가 치명적인 사고가 될 수 있는 곳이죠. 그 다음 코스는 바람과 함께 사라질 수 있는 눈의 나라, 자작나무 숲. 이 숲을 지나고 나면 위험하고 미끄러운 빙하를 지나게 됩니다. 마지막 코스는 남은 선수들끼리 치열하게 달릴 뜨거운 사막, 악마의 땅입니다. 이곳을 지나고 나면 다시 닌자고 시티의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죠.
좋았어, 얘들아. 우리가 도장을 구하려면 이 경주에서 무조건 이겨야 해.
선수 여러분, 모두 즐겁게 시합에 임해주십시오. 자, 행운을 빕니다.
시작한다.
마음 가다듬으시고 준비! 닌자고 레이싱 출발!
가자, 울트라 드래곤!
왜 이러지?
레일이 빠졌어!
저리 비켜!
우와! 어디가? 아, 이쪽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시간 맞춰 자라스! 빨리 튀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오, 경주가 흥미로워지는데요. 경찰을 포함해서 새로운 선수들이 참가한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닌자들은 아직도 출발선에서 꾸물대고 있군요.
아, 이게 뭐야? 우리 끝난 거야?
아니, 이제 시작이야. 레일만 고치면 출발할 수 있어. 얘들아, 도와줘!
드디어 해결됐네. 좋았어, 얘들아. 우리도 출발하자.
곧 도장은 없어질 것이다. 그러면 로이드는 절대로 그린 닌자가 될 수 없을 거야.
여러분은 지금 제14회 닌자고 레이싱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드디어 닌자들도 출발선을 벗어났군요. 그럼 닌자들도 우승과 함께 상금을 탈 수 있다는 얘기죠.
도장을 구하려고 나온 건가? 귀찮은 녀석들. 지금 당장 출발해. 우리도 경주에 출전한다. 옆으로 바짝 붙어. 본때를 보여주겠다.
어우, 이런.
오, 이런 해적들이 탈락했습니다.
너한테 운전을 맡기는 게 아니었어. 아!
안녕, 잘가. 궁광 아프겠다. 위로해줄게.
야! 니들 지금 우리 놀리냐? 가만 안 둘 거야!
아, 왼쪽! 아니, 그 왼쪽 말고 반대쪽!
만세! <laughs> 드디어 꼴등에서 벗어났다! 재밌어지는데?
아, 뭐야? 가마돈?
뭐?
제왕 가마돈님, 내가 황금 무기를 쓰실 겁니까?
아니 됐어. 놈들을 봐. 완전 도가니 든 쥐야. 대포 발사할 준비를 해라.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
아, 이제 어떡해! 도망칠 데도 없어!
아니, 저건 대포! 인정사정 없는데요? 닌자들 정말 큰일 났습니다! 너무 끔찍해. 하지만 여러분은 즐기십시오. 이게 이 경주의 참맛이니까요.
계곡에 갇혀버렸어요!
차마 눈 뜨고 못 보겠어.
잘 가라, 닌자들.
저리 비켜요!
잘했어, 로이드!
네가 우릴 구했어.
정말? 맞아, 그래, 내가 구했어. 형들, 근데 우리 그냥 팀 합치자.
그래, 좋아. 우리가 얼마나 잘 뭉치는지 보여주자고.
닌자고!
놈들이 도망간다.
아, 내가 황금 무기를 쓰시는 게 좋겠어.
이 무기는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써. 내 힘을 빼앗아가니까. 만약 내가 힘이 빠지면 누가 너희들을 지휘하지? 빨리 배를 움직여.
알겠어. 모두 들었지? 전속력으로 날아라.
나를 이길 자는 없다. 이 경주에서도 고로 우승은 내 거야.
우와, 잘한다.
현재 1위로 달리는 선수들이 두 번째 코스로 들어섰습니다. 위험천만한 자작나무 숲이죠.
궁쾅 구궁쾅 잘 달렸는데 망했네.
궁쾅 구궁쾅
아, 아빠. 나무 때문에 통과 못하겠어.
지름길을 찾아볼게. 올라가자. 와! <laughs> 진짜로 올라왔네. <laughs> 날 따라와!
우와! <laughs> 이제 제법 드래곤을 잘 다루네?
덕분에 시간을 단축하겠어.
한 팀이 됐나봐.
그래 뭐 어쩌지? 그냥 확 떨어뜨려버려.
충격이 심하겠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탈락 중인데 모두 무사하겠죠? 그럼요. 하지만 누가 압니까? 60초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다 너 때문이야!
웃기네, 네가 운전을 잘못한 거잖아.
드래곤, 너 괜찮은 거지? 형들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아, 실례합니다만 아까 드래곤을 몰다 떨어진 꼬마의 지인 맞으시죠? 아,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안 좋아요. 다 나 때문이에요. 우리 도장을 살리려고 닌자들이 이번 경주에 대신 출전했거든요. 우승을 못하면 내일 우리 도장은 사라질 거고, 그럼 여기 보시는 우리 애들은 훈련할 곳을 잃은 불쌍한 어린 양들이 되겠지요.
저 위에 있을 때는 잘 알지 못했는데요. 관중석에 와보니 누가 제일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겠군요. 닌자들입니다. 어허, 저도 팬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인기가 많다고 다는 아니죠. 다음 코스가 죽음의 코스인 미끌미끌 빙하거든요.
야, 눈 뜨고 다녀! 아직도 쫓아오고 있어.
우릴 쫓아오는 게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상금 때문에 저렇게 달린단 말이야.
됐어! 이제 우리가 1등이야!
안 돼. 기름이 다 떨어졌어. 이 상태론 결승선까지 못 가.
아, 이제 정말 끝이네. 더 이상 방법이 없잖아.
너희만 괜찮다면 우리가 도와주는 게 어떨까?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여기 나온 이유가 도장을 구하기 위해서라며.
아들, 우리 네가 자랑스럽다.
아, 고마워요, 엄마. 근데 기름이 없어요.
그럼 우리 걸 줄게.
하지만 어떡해요? 지금 멈추면 1등을 놓쳐요.
그렇다면 위험하지만 방법이 하나 있다. 이걸 받아!
살살 움직여! 아,
여기 있다, 내 아들!
됐어요, 아빠!
아직도 너무 느려. 속도를 올려라.
하지만 이게 최고 속도.
그럼 필요 없는 건 다 내다 버려.
필요 없는 거라니.
책임지고 닌자들을 막아!
얘들아, 놈들이야!
앞으로 전진. 스케일스!
차기에 붙어서 뭐하냐? 너 때문에 앞이 안 보이잖아!
닌자고! 얘들아, 좀 도와줘!
그렇잖아도 가고 있어! 닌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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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을 봤어, 닌자. 아이, 뭐야, 놀랐잖아.
아이, 거기 너!
지금이야, 잔!
닌자고!
더 이상은 진짜 못 보겠어.
잠깐만 기다려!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아, 우린 괜찮다. 대신 우리 차가 좀 망가졌지만 말이야.
그러게, 결승선까지 가긴 글렀구나.
이걸로 대리 만족하세요. 얘들아, 가자! 우린 도장을 살려야 해!
우리 아들 꼭 우승하거라.
결국 가마돈이랑 우리만 남은 건가?
이번 기회에 선이 악을 이긴다는 걸 보여주자고!
<laughs> 뭐야, 녀석들이 추월했잖아. 때가 됐군. 너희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 경주는 내 거야. 들어라, 메가 황금 무기. 난 저 닌자들이 너무너무 싫다. 무시무시한 장애물을 만들어서 녀석들을 막아줘.
어?
야! 이건 완전 반칙이야!
어쩌지? 우리가 저길 건너가는 건 불가능해.
아, 성공이야. 너희도 봤지? 내가 이겼어. <laughs> 이제 도장은 안녕이군. <laughs>
아, 우승은 날아갔네. 아니, 잠깐. 아직 기회는 있어. 얘들아, 꽉 잡아!
아, 너 설마 절벽으로 달리려는 건 아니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
지금 생각할 시간 없어. 사부님 말씀만 기억하자. 서로 믿어야 한댔잖아.
맞아. 우린 서로를 믿어야 성공할 수 있어.
야, 우린 너만 믿는다. 준비됐지? 간다! 닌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가 레버를 당겼어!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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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네, 아무래도 화면 판독을 해야겠군요.
얘들 뭐야? 내가 이겼어. 내가 먼저 결승선을 지나갔다고.
심사숙려 여러분, 우승자가 나왔습니다. 닌자들입니다. 닌자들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1등이다.
역시 왠지 꼽고 싶더라.
잠깐! 이건 불공평해. 그건 너희 전차에 원래 있던 것도 아니잖아. 교통법률에 어긋난다고. 내 배는.
아빠 배야? 이제 이 드래곤 전함은 우리 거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꼼짝 마라, 가마돈. 우리랑 같이 가자.
일단 타는 게 좋지 않겠어?
있죠, 사부님. 아무래도 저 녀석 곧 다시 나타나겠죠?
우리가 해냈어! 해냈다고! 우리가 도장을 살렸어! 일단 기분 좀 내자 얘들아! 돈다발이다!
언제나 우리처럼 ninjago, ninjago, come on, come on, 승리의 마음 뛰어올라 달려.